실례합니다.
기도가 절로 될 것 같아.
핸드폰이 걸쳐지는 이
게, 게임을 이기면 많이 뽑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요, 게임을 이길 때마다. 아... 그래서 어, 아, 이해, 이해 된다고 하셨어요.
예쁜을 써보자.
이런 걸로 하나.
야, 의자 조심해.
성령
아, 이런 기억을 이렇게 썼어야
성령 받자의 줄임말입니다.
오, 박성.
성령 받아 달리자 이런 뜻입니다.
자, 구호는요?
구호는 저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런!
아.
이제 발표해주세요.
이거 말해 앉으면 안 돼.
아, 당연히 첫 번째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어, 주먹을 낸데?
자, 자.
야, 이 시대 내가 고자라니!
우리가 시켰어? 아, 제가 어, 고마워.
이 정도 수련회 이 정도 밥은 먹어야지. 진짜 맛있겠다.
드세요.
둘, 셋.
박자고 성령 받자.
아. 들어가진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러시아.
러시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보세요. 가위바위보. 스위스. 네. 칠구. 카타르.
시스.
하나, 둘. 느낌이 왔는데.
오, 잘한다. 천천히, 천천히.
왼발, 왼발. 오, 아!
아니면 여기서 달려가기 힘들면 여기 끝에서 들어가.
야!
둘.
서천은 지낼만 하니? 교만한 엘리야에 대한 이십이 년도 수련회.
하음이가 많이 울고 있는 와중에 이 글을 쓰고 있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어떤 수련회가 될지 궁금하고 기대된다.
여기 아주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지금 역사적인 시대에 물론 부활하셨지만 부활하시고 하늘 다시 가는 분이 오셨네. 그런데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구해봅시다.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을 받으라 하셨사오니 라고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 눈물 나는 거 봐 찍어줘.
미소 일부를 뺏어.
축구 선수가 되고 싶대요. 이
우리의 사이에 있던 오해 일은 오해다. 하지만 너가 잘못했다.
제가 뭘 잘못했는지.
어떻게 보면 기독교도 종교의 하나로 다른 종교에도 비스무리한 게 있을까? 비슷한 기능이 일도 없어요.
엄청 마른 거라고요? 근데 너무 마르면 안 되고 너무 뚱뚱해도 안 돼요.
아, 어려워. 전도사님은 칠십 킬로그램에다가.
아, 그러면 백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백.
오늘 일 패 뭐야?
네, 다음 질문 첫사랑.
진짜.
의 가장 제가 크게 생각하는 매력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오. 저 주영이 말투인가요? 잘못했어 안 했어?
어, 맞아요.
<laughs>
네?